정보 힐링 테마 따뜻함이 힐링이 되는 순간 찬 바람이 불면 몸보다 마음이 먼저 움츠러듭니다. 그럴 때 필요한 건 거창한 선물이 아니라 하루의 피로를 녹여주는 따뜻함이죠. 저는 겨울이면 1월 카본 온열 매트를 꼭 꺼냅니다. 전자파 차단과 원적 외선 기능이 있어 몸이 편안해지는 게 느껴지거든요. 또 다른 날엔 공표한 일 카본 매트를 깔아요. 밀한 온도 조절이 가능해서 잠들기 전까지 온기가 오래 남습니다. 그리고 침대 머리맡엔 라벤더 향초를 켭니다. 은은한 향이 마음을 달래주고 하루의 긴장이 천천히 풀려요. 따뜻함은 결국 몸이 아니라 마음을 녹이는 힘입니다. 오늘 하루 당신의 공간에도 작은 온기를 켜두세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제 자존감이 됩니다. 당당하고 멋진 시니어 채널. 언제나 여러분 곁에 있습니다. 정호의 힐링곡 그대, 괜찮아요.